중소벤처기업부는 도전 K-스타트업 이천이십사 왕중왕전을 개최해 리그별 왕중왕 등 최종 수상자 스무 팀을 선정하고 상장 스무 점과 총 상금 십오억 원을 시상했습니다. 업력 삼 년 이내 기업이 참가하는 창업리그에서는 주식회사 바이오브릭스가 대상을 차지해 상금 삼억 원을 수상했고, 예비창업자가 참가하는 예비창업리그에서는 주식회사 워터트리네즈가 대상을 수상하며 일억 삼천만 원의 상금을 받게 됐습니다.
제가 사실 교원 창업 기업입니다. 그리고 오늘 오후 두 시 수업 있는데 쬐습니다. 학생들한테 너무 미안한데 그래도 대상 탔으니까 좀 봐달라고 <laughs> 얘기하고 싶고요. 저희 연구실 친구들도 그렇고 모든 저희 이 과정을 도움을 주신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나이 좀 있으신 분들 창업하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수상기업들에게는 상금과 상장 외에도 이천이십오 년 예비 초기 도약 패키지 등 창업사업화 지원사업에서의 평가 우대 등 후속 연계 지원 혜택도 주어집니다.
우리는 누구든지 아이디어가 있고 도전 정신이 있으면 창업할 수 있는 창업대국 스타트업 코리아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전과 그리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문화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창업자들이 모여서 미래의 한국을 저는 그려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편 도전 K-스타트업은 중기부를 비롯한 열 개 정부 부처가 협업해 운영하는 국내 최대 규모의 창업 경진대회로 유망 K-스타트업의 등용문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